일제 35년이 우리 선조들에게는 그야말로 지옥 같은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고 이 나라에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것을 강조하면 강조할수록 우리 선조들의 인생은 더 비참한 나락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우리는 일본과 미국의 전쟁 중에 일본이 패망함으로 인해서 광복이라는 것을 얻게 되었어요. 실제로 광복은 뭐예요? 수동형이었어요. 수동형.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백성들에게 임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나라로 세움받기 위해서 힘이 없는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은혜로 돌봐주신 거예요. 구원은 광복처럼 수동형일 수밖에 없습니다. 나의 의지로는 구원을 얻고 싶다 그래도 내 의지로는 구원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구원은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얻게 되는 수동형이기 때문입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그러나 구원받은 사람들로 사는 것은 우리들이 능동적으로 해야 하는 일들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원받은 사람들처럼 살고 계십니까? 야고보에게서 온 어떤 이들이 이르기 전에 게바가 이방인과 함께 먹다가 그들이 오매 그가 할례자들을 두려워하여 떠나 물러가매, 베드로의 마음속의 생각은 유대인들에게 자신들이 이방인들과 식사하는 것을 보이고 싶지가 않았던 거죠. 차별이 없는 복음인데도 불구하고 베드로님이 차별을 조장하고 있는 유대인들의 오랜 전통들을 극복하지 못한 사람이 되고 말았다는 것이죠. 어딘가에 족쇄가 매여 있는 그런 일들이 우리 인생 가운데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광복하고 구원이 수동적이었다고 해서 우리가 계속 삶을 수동적으로 살 수는 없어요. 우리가 능동적으로 해야 할 일들이 무엇인가를 생각하시면서 우리 모두가 예수께 더 가까이 가는, 예수와 더 닮아가는 그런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이번 한 주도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하시는 한 주 보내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